자, 안녕하세요. 요즘 일찍 가네?
네, 일찍 가.
어?
일찍 가야 돼.
어, 차가.
좀 사놓고면서 빌려갖고 왔어요.
어. 빌려가지고 왔어. 김치거리 다 들고 오느냐고? 아니, 허리도 아픈데 왜 짐을 들고 다녀?
파이팅!
<laughs> 참.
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
너 저기 허리 아플 때는 짐 끌고 다니지 마라. 이거 메고 다니는 것도 어디 봐봐. 아우, 가방도 엄청나게 무겁네. 아이고, 조심하게 해야 돼. 나비 같은 애. <laughs> 화이팅!
나비나비.
<laughs>
다리는 좀 많이 좋아졌어요.
근데 요즘 왜 이렇게 얼굴이 안 보여?
아, 상주에.
이거 이쁜 얼굴 자주 좀 보여주세요.
상주에 보러 갔다. 상주에 보러 많이 가요.
<laughs>
아, 그러셨구나. 그래서 못 봤어.
한번 교통중 내가 잘 보고 올게.
좋았어요.
화이팅! 지난번 한 번 빠졌어?
한 번 빠졌어? 왜냐면 아버지 그 호국원에 갔다 세상에 거기서
아, 호국 갔다 오시냐고? 아, 근데 한 번 빠지게 되면 우리는 2주 만에 보게 되잖아.
한 번 빠지면 일주일에 한 번, 아니면은 이 토요일이나 일요일쯤은 보다.
그러니까 뭐.
살고.
잘 다녀와.
잘 갔다 와.
두두봉으로 막아서 왔고. 이 힘이 이제 넘치셔. 집에 가시면 몇 시에 들어오셔? 또 하루에 두 번? 그럼? 감사합니다. 가정의 달에 가정이 화목하고 임마누엘 가정 되게 하시고 사방에 평화를 주시고.